안녕하세요. 모둠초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 일 어제 마켓워치에서 테슬라의 일 분기 판매가 반도체와 부품 부족으로 어, 저조할 것이다 라는 기사가 있어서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입니다. 테슬라는 계속되는 차량용 반도체와 부품 부족으로 월가의 기대감이 꺾이고 투자자들은 여전히 테슬라가 올해 구체적인 판매 목표를 세우지 않은 가운데 이번 주 후반에 일 분기 매출을 보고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테슬라는 일반적으로 분기 종료 후 이, 삼 일 후에 출하량을 보고합니다. 분석가들은 팩트셋 조사로 테슬라가 일 분기에 모델 쓰리 세단 십이만 이천육백 대와 소형 모델 Y 소형 에스유브이 일만 대를 포함해서 십육만 팔천 대를 판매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팩트셋의 조사한 바에 따라 분석가들은 이천이십일 년에 테슬라가 팔십만 구천 대를 출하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일 년 판매에 대해 직접적인 방향치는 내놓지 않았습니다. 지난 일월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최대한 신속하게 생산 능력을 키울 계획이라고 밝혔고 출하량에 대해서는 연평균 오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 임원들은 이천이십일 년에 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고 테슬라는 이천이십 년에 사십구만 구천오백오십 대의 차량을 납품했는데 이것은 월가의 의견과 테슬라 자체의 오십만 대라는 예상치에 조금 못 미치는 것입니다. 테슬라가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지난 분기에 비교해서 이번 분기의 출하량에 초점을 덜 맞추는 것 같습니다. 가렛 넬슨 씨에프알에이 애널리스트는 마켓워치와의 인터뷰에서 경영진과 다른 근로자들의 부담을 덜어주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또한 최근의 자동차 반도체와 부품 부족에 의해서 생산 차질이 빚어질 것이므로 자동차 판매의 일 분기에 대해서 예상치를 낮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앞서 머스크 씨이오는 이십이일 트위터를 통해 배터리 반도체, 배터리 셀 부품 부족이 자사 상용 트럭인 세미의 확장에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내년에는 생산의 차질이 올해보다는 좀 더 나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투자자들은 테슬라가 오스틴과 베를린의 새 공장을 시작하는 시점과 미래 모델 등보다 장기적인 발전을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넬슨은 일 분기 매출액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는 한 이번에는 투자자들이 테슬라에게 이번 어려움을 허락해주는 경향이 더 강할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뜻은 하락에도 완전히 매도해서 나가는 그런 것은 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알비씨 캐피탈의 조셉 스파크는 모델 S 럭셔리 세단과 모델 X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다른 동료들보다 길이 없는 곳을 헤쳐나갈 것으로 예상한다며 합리적이라고 의견을 내놓았지만 이번 분기에 십칠만 대 안팎의 판매를 예상했습니다. 그러면 팩트셋이 조사한 십육만 팔천 대와 거의 유사하네요. 코웬의 제프리 오스본은 물류 어려움, 이틀간 프레몬트 팩토리 폐쇄, 부품 부족 등을 감안할 때 일 분기 판매 예상량을 십팔만, 아, 십칠만 팔천 대에서 십칠만 이천 대로 줄였다고 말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상승률이 오십일 퍼센트인데 반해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사는 끝났고 원문 주소는 여기 있습니다. 끝으로 차량용 반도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반도체는 일반 뭐 핸드폰 뭐 그런 데 들어가는 반도체가 있고 그 다음에 차량용 반도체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들이 어, 테슬라나 뭐 니오 등등등의 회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현대도 물론 이 어려움 속에 있고요. 이 부족하게 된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면 코로나로 인해서 이 반도체 회사들이 자동차 수요 감소를 예측을 했고 이 차량용 제조를 감소시키고 가정용 반도체 생산을 증가시킨 거죠. 그런데 지난해 하반기부터 차량 수요가 증가했어요. 뭐 테슬라, 니오 등등등 회사들이 뭐 무인 자동차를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기존 반도체 회사들이 또 차량용 반도체로 전환이 급격하게 하기는 어려웠어요. 그래서 병목 현상이 발생한 거죠. 그 이외에도 어, 자연재해 등 무슨 화재 등의 음, 이유가 있지만 어, 이것들은 다뤄보지 않기로 하고 일단 현재 반도체 부족의 원인이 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부족 문제의 가장 큰 원인은 마이크로 컨트롤러 또는 엠씨유 칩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데 반해 이를 생산하는 기업은 적기 때문입니다. 엠씨유는 평균 사십 나노밀리미터의 초소형 칩으로 이 칩을 제조하는 공장은 매우 높은 자본과 기술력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엠씨유 칩을 공급할 수 있는 공장이 한정적이며 주요 반도체 기-, 기업들은 직접 공장을 가지지 않고 위탁 생산을 통해 반도체를 생산합니다. 공장 없이 반도체 기술을 개발하고 반도체 설계를 하는 기업을 팹리스 기업이라 하고, 공장을 가지고 반도체를 제조하는 기업을 팹 또는 파운드리라고 칭합니다. 현재 전 세계 자동차용 엠씨유 점유율의 칠십 퍼센트를 대표적인 파운드리 기업인, 어, 티에스엠씨, 대만 회사죠. 가 차지하는데 티에스엠씨가 이천이십 년 전반적인 생산량 제한을 발표하면서 자동차용 엠씨유 공급에 병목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복잡한 반도체 제조 공정을 고려했을 때 현재의 차량용 반도체 부족 사태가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까지는 지속될 것이며 반도체 제조 공장들의 생산 역량을 재배치하고 소비 가전에 대한 수요가 잠잠해져야 공급이 정상화되리라고 봅니다. 이 글은 여기 코트라 사이트에서 발췌하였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반도체가 부족한데 뭐 국내 기업들, 뭐 삼성 같은 기업들이 차량용 반도체 사업에 뛰어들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 왜 그렇게 하느냐, 왜 뛰어들지 않느냐 하면 첫 번째, 높은 기술 진입 장벽, 두 번째, 시장이 작다, 세 번째, 천문학적 리콜 부담이 있습니다. 만약에 자율주행차로 사고라도 나면 이 회사의 이미지가 하락하고, 이미지가 하락하면 야, 어떤 회사의 반도체를 구입하지 말자라고 해서 재구매 가능성이 희박하죠. 그래서, 어, 우리 국내 기업들이 투자를 꺼리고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차량용 반도체 국산에 대한 기업 안팎의 반응이 회의적입니다. 현재 국내 반도체 기업들은 엠씨유 등 차량용 반도체 생산 공정을 보유하지 않고 있습니다. 메모리를 메모리 반도체와 비교해 제조, 품질 관리가 까다롭지만 수익이 많이 나지 않아 차량용 반도체를 굳이 생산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일부 기업에서 차량용 반도체를 생산하고는 있지만 현재 자동차 업계가 원하는 전력구동 반도체는 생산하지 않습니다. 당장 차량용 반도체 생산에 뛰어들더라도 산업 특성상 생산 품목을 한번 교체하면 다시 변경하기까지 최대 한 달 이상이 소요됩니다. 이 기간 세계 차량용 반도체 공급이 다시 원활해지면 기업으로서는 투자 금액을 회수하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국내 기업들이 차량용 반도체 사업에 뛰어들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조선비즈와 한국일보의 사이트를 참고하였습니다. 사월 일일의 어, 주식을 보면 테슬라가 오 점 일 퍼센트 올랐고, 그다음에 니오가 삼 점 팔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반도체 부족과 십 년물 미국 국채 금리 상승, 그다음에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하락하다가 오늘 바이든 대통령이 어, 연설을 한다는 것에 의해서 어, 앞으로 친환경차가 대세일 것이다 라고 연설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어, 이렇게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제 생각은 이 친환경 전기차, 무인 자동차 분야는 앞으로도 유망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는 쭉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둠채소의 방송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